화면에서 얼굴이 없어지는 블랙아웃이 되면 결석 처리가 된다는 거.
삼 초만 카메라 렌즈에 얼굴 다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카메라가 이건가요?
음.
이쪽에 시간이 나오는데 시작한 지 사 분이 지났다는 뜻이에요.
예.
강의 제한이 있어서 사십 분 이상 강의가 어려우세요. 네, 학생들 들어올 겁니다.
도와주면.
아, 네. 카메라가 이건가요?
자, 제 얼굴이 보이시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의료 전문성과 진로의 설계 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료인문학 교실의 주효진 교수고요. 오늘은 좀 특별한 분을 모시고 여러분들 융합특강 형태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라고 하는 강의를 현재 여의도 성모병원의 응급의학과의 교수로 계시면서 메디스태프라고 얘기하는, 저도 정확히는 모릅니다만은 보안, 안보와 관련되어 있는 스타트업이라고 얘기하죠. 벤처 업체의 대표이사이기도 합니다. 기동 교수님인지 기동 대표이사님이라고 호칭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기동 교수님의 딱 특징적인 이력 하나만 말씀드리면 슬기로운 의사생활, 의사 요한, 낭만 닥터 김사부 투, 이 드라마의 직접적인 의학 자문을 해주는 자문 교수진으로 있다고 합니다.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즉 세상은 넓은데 국가고시를 통과하고 의사가 되면 당연히 병원에서 근무하는 것밖에 우리의 진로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갈 길이 많다. 그 중에 하나 지금 메디스태프 대표 기동훈 교수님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향이다라는 것도 설명해 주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마이크를 먼저 음성으로 한번 더 해주시고요. 여의도 성모병원의 기동훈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의도 성모병원 응급고 현재 메디스태프라는 스타트업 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기동훈입니다. 좋은 기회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서 너무 반갑습니다. 의과대학 학생들한테 의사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의사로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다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제가 자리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 물론 의대를 졸업하고 의사로서 활동하는 거에 있어서 전통적으로 진료를 하고 그리고 환자들을 처치하고 치료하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의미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그래서 응급의학과를 선택을 했을 때 이제 전통적인 의사로서의 활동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고 전문의까지 그러니까 했겠죠. 예, 세상이 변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의사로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공삼 학번이고요. 이천구 년도에 중앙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저는 보통은 사실 인턴을 하고 레지던트를 하고 군대를 가는 게 전통적으로 많이 그렇게 되는 방법이죠.
근데 저는 어, 졸업하자마자 바로 공중보건의를 선택을 해서 갔습니다. 의과대학 졸업했을 때 제가 뭘 하고 싶은지 정확하게 잘 몰랐었던 것 같아요. 내가 뭘 하고 싶고, 내가 어떤 의사가 되고 싶고, 내가 어떤 과를 전공하고 싶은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한 템포 쉬고 좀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공중보건의를 선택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또 운이 좋아서 교도소로 배치를 받고 그 안에서 교도소 의사로 첫 의사생활을 시작을 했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서 공중보건의를 했습니다. 그런 일들을 하고 중앙대병원에 인턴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인턴을 하고 피부과를 전공을 했었습니다. 피부과 레지던트를 삼 개월 하고 제가 원했던 삶은 아닌 것 같다고 해서 피부과를 그만둡니다. 그만두면서 이제 진짜 내가 생각했던 꿈을 갖고 가야겠다 해서 어, 신촌세브란스 응급의학과에 지원을 해서 응급의학과 레지던트를 하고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린 사람은 그 꿈을 닮아간다. 저는 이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저는 사실 꿈이 없어서 공중보건의 때는 계속 꿈을 찾고 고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생활하시다 보면 유급하시는 분들도 생기실 거예요. 일 년 쉬시는 분들도 생길 거고. 근데 인생은 사실 기니까 어, 저처럼 피부과 중포였던 사람도 잘 살고 있습니다. 일 년 쉬거나 일 년 멈췄다, 아니면 뭐 재수 삼수를 했다, 그런 거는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얘기가 사실 꼭 하고 싶었던 얘기 중 하나였습니다. 자, 의사로서 다양한 사람들 좀 볼까요? 이 네 분이 사실 의사로서 굉장히 좀 유명하신 분들인데요. 강성지 대표 같은 경우는 저랑 의과대학생 때 만났었는데 웰트라는 새로운 의료의 영역, 앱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개발을 하고 있는 친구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메디블록이라는 블록체인 회사를 차렸고, 루닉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독보적인 회사 중 하나고요. 토스는 이승건 대표님, 치과 의사시죠. 의료로서 의료적인 부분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핀테크 쪽으로 가시는 분들까지 정말 다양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치권 쪽 그리고 법조계 쪽으로 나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꼭 의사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갖고 이런 분들을 좀 간단하게 예시를 드려드렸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지금 응급의학과 의사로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 영상의 시대가 이제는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페북이 글로 소통을 하는 메인이고, 인스타가 사진으로 소통을 하는 메인이라고 생각하면 유튜브는 영상으로 소통을 하는 메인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각자가 개개인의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일상을 올리고 그거에 대해서 친구들이랑 대화하는, 인스타랑 똑같죠. 인스타 사진 올리고 대화하는 것처럼 유튜브도 그런 시대가 이미 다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갖고 여러분들도 한번 재미로라도 한번 만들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학 드라마 자문도 제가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 의사 요한 같은 경우는 제가 메인 자문이었고 포스터에 제 이름이 나왔는데요. 이제 응급실 씬이라든가 병동씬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담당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최고의 인기 드라마죠. 슬기로운 의사생활. 제가 자문팀의 일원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정경호 씨, 김준한 교수님이 막 뛰어가서 환자 씨피알을 하고 있고, 씨피알 장면 같은 경우는 원래 촬영됐던 장면은 의사가 없이 하다 보니까 너무 엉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여한 상태에서 재촬영을 했던 장면이었고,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끝난 다음에 제 유튜브에서 어떻게 제작이 됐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다시 한번 리뷰를 할 생각이에요. 의학 드라마 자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모든 의사들이 보고 있고, 그리고 의사 집단의 특성상 잘했다는 걸 잘 얘기하지 않아요. 단점을 많이 얘기하기 때문에 저도 항상 자문하면서 가까이서 한번 보고 멀리서 한번 보면서 이제 내가 놓친 부분이 있나 이렇게 항상 고민을 합니다. 시간이 될 때마다 방송 출연도 기회가 되면은 하고 있습니다. 뭐 작년 유월에는 문제적 남자에 출연을 했었고요. 사실 이렇게 방송에 나가는 이유는 의사들이 적극적으로 의학 방송이라든가 이런 게 참여를 하지 않으면은 잘못된 의학 지식들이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그러면서도 정말 쇼닥터로서 욕을 먹기보다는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하는데 중심을 두고 그 부분을 명확하게 맞춰서 출연을 하고 있고요. 예능 프로그램 같은 것도 섭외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었지만 저보다는 다른 분들이 훨씬 더 잘할 거라 생각해서 그냥 정보 전달을 하는 쪽으로 기회가 된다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헐적으로 이제 방송 출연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레이싱 좋아하시는 분들, 뭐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특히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동차 운전하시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레이싱 대회를 할 때 의사들이 항상 필요해요. 의료팀이 필요합니다. 자동차 운전 중에 사고가 많이 나고 뭐 화재가 나는 경우도 정말 드물지만 있고, 시작하는 첫 한 바퀴에 사고가 제일 많이 나기 때문에 첫 한 바퀴를 같이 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의료팀이 항상 스탠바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저도 이제 시간이 되면은 이제 같이 이렇게 가서 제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은 뭐 제가 간헐적으로 하는 일도 있고 뭐 메인으로 하는 일들이 있는데요. 메인으로 하는 일은 이제 대학병원에서 스태프로 일을 하는 거, 그리고 메디스태프랑 스타트업을 하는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은 의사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를 한번 예로 들어봤습니다.
자, 이 부 시작하니까 박수 한번만 쳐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뭐 응급의학과 의사로서 나오는 월급이 생각보다는 꽤 많이 받습니다. 돈이라는 거는 내가 얼마를 버냐 이런 것보다 내가 이 돈을 벌어서 뭘 하고 싶은지, 내가 어떻게 삶을 살고 싶은지, 그거에서 충분히 받쳐줄 수 있는지 정도만 판단을 하, 하는 게 이제 저의 사실 가치관이고요. 항상 저는 좀 제가 재밌게 살고 싶다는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자문료 같은 경우는 어떤 뭐 대본만 볼 때 뭐 이런 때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한 번 드라마 자문을 가면은 한 회당 삼십만 원 정도를 받아요. 있는 시간은 열두 시간 있을 수도 있고 네 시간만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레이싱 같은 대회 같은 데 자문 가면은 하룻밤 보통 자고 그러면 한 이십만 원 정도? 뭐 이거 역시 좀 재밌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오히려 방송 출연 같은 경우는 나가면은 방송 보통 나가면은 한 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정도 주는 것 같아요. 제 멘토 같은 분이 한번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교토삼굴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토끼는 뭐 굴을 한 뭐 세 군데 정도 파놓는다잖아요. 어, 우리나라에서 살면서 돈을 벌 때 내 수입이 있고 내 수입이 아닌 비정기적인 수입이어도 다른 수입이 한 두세 군데 정도는 있어야 경제적으로 풍족하게 살 수 있고 불편하지 않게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병원에서 일하는 수입이 제 메인 수입이지만 그래도 드라마 자문 아니면 방송 출연 이런 부분들이 제 나머지의 수입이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지금은 따로 수입이 나지는 않지만 제가 작년에 한 팔억 정도 투자를 받았습니다. 투자를 받고 이 기업 가치를 키워나가고, 그리고 이 기업 가치 안에 제 지분이 있기 때문에 잘 된다면은 제가 엄청 재밌게 하지만 언젠가는 또 이게 저한테 또 경제적인 refund를 줄 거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스타트업을 하고 있는데요. 메디셀프라고 사실 의사들이 메인이고 의대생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사실 게시판 하나랑 그냥 뉴스, 그다음에 병원 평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국경 없는 의사회랑 협약을 맺었습니다. 국경 없는 의사회 쪽에서는 의사 출신 활동가들의 컨텐츠나 이런 부분을 좀 더 많이 홍보를 하고 싶고, 저희 입장에서는 이 활동 컨텐츠를 저희 쪽에 올리면 저희 회사의 컨텐츠가 되고, 그리고 활동가들 자체에 대한 구인이라든가 이런 부분, 필요한 과에 대해서 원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저희 회사든 아니면 제가 매칭을 시켜드릴 수 있고, 이런 상호, 상호 사실 이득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엠오유를 맺고 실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에서는 이런 캠페인 같은 것도 만들었습니다. 그 코로나 코비드 나인틴에서 이제 의료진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부각을 할 수 있는 기회고 사회적인 어떻게 보면 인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런 캠페인도 만들어봤고, 뭐 심심하니까 요즘 최근에 빙고가 유행해서 빙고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이제 온오프라인 연계가 워낙 유행이다 보니까 학회라든가 대학에서 제공을 해줄 수 없는 강의 컨텐츠 같은 걸 기획을 했습니다. 여기서 오신 분들 뭐 유튜브 관련해서 의사 유튜브들, 뭐 오가나 선생님이라든가 닥터프렌즈 선생님들 거의 한 구독자 수가 한 오십만 원 찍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도 이제 모셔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유튜브를 제작하시는 선생님들이 어떻게 제작을 하고 어떻게 노하우를 갖고 하는지에 대해서 의사들 그리고 의대생들한테 콘텐츠를 제공했었고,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인공지능이 화두다 보니까 한번 준비를 해봤었습니다. 최근에 했던 건 의사 바다를 건넌다 그래서 국경 없는 의사에서 활동하시는 일 호 성형외과 김결희 선생님 그분 모시고 국경 없는 의사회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그리고 김아리 선생님은 미국 소아내분비학회 논문상을 수상하신 미국에 계신 선생님인데 한번 모시고 강의를 진행해봤고, 스타트업하는 의사들 한번 모여서 한번 해봤습니다. 뭐 강성지 선생님은 아까 얘기했던 웰스 대표, 이원철 대표 선생님 같은 경우는 관동대 나오신 학교 선배님일 거고, 링거워터 링키 대표님이셨죠. 뭐 이런 온오프라인 연계를 통해서 한 번쯤 좀 재밌는 일들을 만들어 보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왜 사업을 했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에스엔에스의 변화에 따라서 분명히 저한테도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제가 이제 회사를 하게 됐고, 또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앱으로 바뀌는 시대에 있어서는 기회가 있다 생각해서 창업을 했습니다. 지메일 같은 경우로 환자 정보나 환자 엑셀을 보면은 계정이 정지됩니다. 미국 같은 경우 굉장히 HIPAA, Health Insurance Portability and Accountability Act라고 부르는 개인정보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굉장히 엄격하기 때문에 회사 전용으로 되는 이런 플랫폼들이 많이 발생을 했고, 우리나라도 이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 대학병원들에는 카카오톡으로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일 년에 한 번 정도 저도 사진을 잘못 보낼 때가 있어요. 근데 환자 사진이라든가 환자 개인정보를 잘못 보내게 되면은 바로 형사처벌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보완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번 연예인이 왔다가 환자 정보를 노출되면서 징계를 받았죠. 의사 커뮤니티에서 한번 파장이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안전성, 저희 병, 저 어플 같은 경우에 캡처를 막아버렸기 때문에 아이폰은 캡처를 막을 수 없어서 핸드폰 워터마크를 뒤에 깔았고요. 안드로이드는 캡처를 다 막았습니다. 좀 더 안전성을 갖고 가려고 생각을 했고요. 뭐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각 병원의 병원 평가 자료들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뭐 의료계 김박사네처럼 오각형으로 만들어서 급여, 교육환경, 복리후생, 전공의 안전, 근로여건 해서 매년 지금 전공의협의회라 나오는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저희가 데이터화를 시키고 있고, 나중에 타병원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서, 그리고 혹시나 뭐 지원하고 싶은 병원이 있다면 그 병원에 있어서 알아보실 수 있는 자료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의사협회 정책이사 그리고 비대위원장일 때 만들었던 표어인데요. 또 지금 현재 의대생이고 뭐 저도 응급학과 의사로서 일을 하고 있고요. Support doctors to protect patient. 예. 의사들을 도와주는 게 이제 결국 환자들을 보호하는 거다, 이런 의미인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표어라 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 강의 잘 들으셨나요? 첫 번째로 일단은 어, 질문이 나와 있는데요. 어, 첫 번째 질문이 피부과에서 응급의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아, 네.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제 피부과를 선택을 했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비보험이라든가 비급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경제적인 가치가 내가 들어가는 시간보다는 훨씬 더 많이 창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질환을 볼 수 있고 질병을 볼 수 있으면서도 아름다움과 예술, 미적인 부분에 있어서 같이 할 수 있는 학문이기 때문에 매력을 느꼈고 들어갔었는데, 실제로 일을 하면서 어, 제가 평생 동안 일을 했을 때 즐거울지에 대한 생각이 계속 일을 하면서 안 들더라고요. 이제 다른 과를 선택을 했고, 응급학과를 선택했던 이유는 인턴 때 응급학과가 정말 즐거웠고, 그리고 내가 어떤 이제 일을 하면서 제일 즐거웠던 과였던 것 같습니다. 수술방이라든가 아니면 만성질환적인 간-, 환자들을 보는 것보다는 급성기 환자들을 보는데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리한테는 순간이 환자한테는 영원이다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어큐트한 질환을 보는 의사가 좀 더 매력적이었기 때문에 제가 응급학과를 선택을 했었습니다.
또 하나 질문 더 드리죠. 결혼하시려면 그럼 의사하고 결혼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변을 주시겠어요?
결혼에 있어서 이제 제 주변을 보면은 의사랑 의사가 결혼하는 거는 굉장히 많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할 수 있고 서로 대화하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다만 이제 의사가 아닌 다른 전공을 가진 분들이랑 결혼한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병원에서 했던 얘기들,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하는 것보다는 사실 다른 쪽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싶고 서로 공감할 수 있는 마음만 있다면은 그런 전공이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를 친구들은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으로 의사와 의사가 결혼하는 부분은 분명히 장점이 있지만 저로 국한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넓게 봤을 때는 자기가 어떤 가치를 두냐에 따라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사람은 자기가 가보지 않은 길을 굉장히 가보고 싶어하고 후회하기 때문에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시던지 항상 후회는 남는다고 하니까 네, 뭐 신중하게. 근데 사실 지금 다 아직은 의대생들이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많은 연애를 하시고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과대학 공부를 하면서 앱 개발에 대한 지식은 얻기가 힘들다. 그래서 원하는 앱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따로 공-, 공부하셨는지 좀 간단한 팁을 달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현재 의대 정규 과정에서도 그렇고 따로 이제 사실 앱을 만드는 데 대한 지식은 얻기는 쉽지는 않죠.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 유튜브부터 뭐 책부터 사실 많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으로 사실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역시도 앱 개발에 대해서 제가 뭐 책을 읽어보고 좀 뭐 좀 찾아보긴 했지만 저도 전문적이진 않아요. 저는 대신 저랑 같이 기획을 하고 제가 갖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저를 실제로 구현시켜줄, 제대로 구현시켜줄 개발자랑 이런 팀을 만드는 거를 잘 만들었고요. 의사생활 하면서처럼 내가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어느 순간 여기 계신 선생님들은 의료인으로서의 전문가적 각을 갖고 가는 거고, 뭐 개발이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기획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타트업 제가 대표로서는 뭐 알앤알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각자의 영역에 잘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융화시키고 어떻게 팀을 만들고 어떤 사람한테 어떤 롤을 주고 뽑아낼지, 그리고 어떤 거에서 명확하게 direction을 줘야 될지를 좀 더 많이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사람 중에 케인즈가 프린스턴 대학의 경제학과 교수인데요. 이 경제학과 일 학년 학생들에게 경제학 개론, 경제학 원론 첫 번째 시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경제학도다. 그래서 항상 얼음보다도 차가운 머리를 가지고 있고 용광로보다도 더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항상 냉철한 이성과 뜨거운 열정을 가진 자만이 경제학자가 될 수 있다. 그리고 그게 곧 과학자다. 라는 얘기가 프린스턴 대학의 경제학부 벽면에 그것이 새겨져 있습니다. 아마 기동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역시도 냉철하다고 얘기하는 이성, 또 용광로보다도 더 뜨거운 가슴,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것이 기도원 교수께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주는 의료인들이 가져야 되는, 미래의 엠디가 가져야 되는 전문성이 아닐까. 그리고 그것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얻고자 하는, 되고자 하는 진로에 좋은 기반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말씀을 아마 기도원 교수님이 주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오신 기도원 교수님 클로징 멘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에 또 이렇게 저한테 강의를 맡겨주신 주영 교수님께 감사드리고, 학생분들도 이렇게 바쁜 시간에 강의에 참여해주신 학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메디스태프라는 어플리케이션도 한번 깔아서, 아직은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서비스 부분에서 조금 미흡한 부분도 있겠지만 한번 보시고 피드백 같은 거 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